이 그림을 익혀둬요. 이게 왜, 이게 폭도 같아야 되고, 이렇게 이 축도 이렇게 일치해야 되는 거 설명했잖아. 맞지? 이 그림을 꼭 익혀도. 자, 다시 한번 설명하면 요런 문제. 자, 2차 함수 fx와 2차항의 계수가 1인 2차 함수 gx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fx는 2차항의 계수가 1이라고 안 알려줬어요, 여러분들. 그냥 2차 함수라고만 알려줬지. 그래서 폭이 같다라는 걸 모릅니다, 아직은. 자, 근데, 2차항의 계수가 1인 2차 함수 gx가 있다. 자, x에 대한 2차 방정식, 즉 2x-fk. 자, 이거 곱하기 2x-gk는 0이다 라고 했습니다. 이해됐어요? 얘가 서로 다른 두 실근 0과 8을 갖도록 하는 모든 실수 k의 개수가 3개이다 라고 했어요. 자, 이게 무슨 말인지 여러분들이 이해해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자, F8이 16일 때 이렇게 알려줬어요. 그러면 fx를 우리가 예측하는 거예요. 그리고 미지수 하나만 남긴 상태에서 F8은 16이다 라는 걸 이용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면 되는데, 자, 일단 봅시다. 얘 해는 뭐예요? 얘가 0일 때 x값이랑 얘가 0일 때 x값이 해입니다. 이해됐습니까, 여러분들? 자, 그러면 2x가 다시 쏘리. 자, 그럼 어떻게 돼? 얘가 2x는 fk 괜찮습니까? 그래서 x가 2분의 fk 이렇게 되는지, 또는 x가 2분의 gk 이렇게 되겠지, 맞지? 이게 해야, 여러분들. 자, 그러면 얘가 해인데 해가 0과 8이라 그랬지, 맞지? 그럼 얘가 0이면 얘가 8이고 얘가 8이면 얘가 0이겠네요. 맞습니까? 여러분들 두 가지 상황이 있을 겁니다. 첫 번째, 2분의 fk가 0이면 2분의 gk가 8이 돼야 돼. 즉 fk가 0이면 gk가 16이 돼야 됩니다. 이해됐습니까? 반대로 두 번째 상황, fk가 16이면 gk가 0이 돼야 됩니다. 이렇게. 이해됐어요, 여러분들? 자, 그래서 선생님이 요런 관련 문제 요렇게 하라 그랬잖아. 자, 이게 무슨 뜻이냐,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잘 봐요. 잘 봐요. 자, 얘는 k가 들어간 상태예요. Fx에 k가 들어간 상태입니다. 맞습니까? 자, 그게 0이다. 그럼 gk가 16이다 라고 했지, 맞지? 그럼 얘는 무슨 뜻이냐? 세 함수의 만남이에요. 무슨 말이냐? 자, fx. 자, y는 fx라는 함수예요. 함수와 그 다음에 y는 gx라는 함수, 네 함수의 만남이네. 그 다음에 y는 0이라는 함수와 y는 16이라는 함수, 이 네 함수의 만남이야, 여러분들. 오케이? 근데 무슨 뜻이냐? 자, 얘가 0이 되고 얘가 16이 됐지, 지금. 맞지? 괜찮습니까? 자, 그런 상황에서 K를 집어넣은 상황이야, 여기. 지금 여기도 K가 들어갔고, 여기도 K가 들어갔어. 그럼 이렇게 되게 하는 K 값이 3개가 존재해야 된다는 얘기는 이 네 함수가 만나는 점에 X좌표의 종류가 3개여야 된다는 얘기야.
만나는 점은 여러 개 돼도 됩니다. 이해됐어요? 근데 만나는 점의 X좌표의 종류는 3개가 돼야 된다. 이런 뜻입니다. 자, 그래서 그때 저번 시간에 이 비슷한 문제들 왜 폭이 다르면 안 된다 그랬지. 만약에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폭이 달라. 이렇게 됐어요. 맞습니까? 자, 만나는 점이 지금 자, 얘가 x는 뭐 16, x는 0, 아, y는 0, y는 16 이렇게 했다. 만나는 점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다르면 x좌표의 종류 하나, 둘, 뭐 셋, 넷, 다섯 개도 되고 여섯 개도 되고 막 이렇게 되잖아. 그리고 얘가 옆으로 좀 이동하더라도 안 되잖아요. 맞죠? 그래서 만나는 점의 종류가 x좌표의 종류가 세 개가 되려면 자, gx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에요. 그래서 아래로 볼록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해됐어요? 그 다음에 fx는 위로 볼록이야. 그러면서 축이 일치해야 돼요. 이렇게. 폭도 일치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돼야 돼요. 이해됐습니까? 그러고 이게 돼야 돼. 봐봐, 봐봐. 지금 힌트 알려줬잖아. F의 F8이 16이라고 알려줬지. 맞지? 자, 그러면 y는 16이랑 접해야 돼. 이 내함수가 이렇게 돼야 된다고. 이게 y는 16. 이렇게 위에 접해야 돼요. 그래야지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y는 0 이렇게 됩니다. Y는 0 이렇게 여러분들 선생님들 잘 봐요. 자, 그리고 여기가 그러면 얘가 fx잖아. 파란색이 맞지? 8,16을 지난다 했으니까 꼭지점이 8,16이다라고 알려준 거예요. 이렇게. 괜찮습니까? 자, 이렇게 되면 자, 이 점과 이 점, 자, 이렇게 x좌표 같을 거예요. 맞습니까? 자, 그 다음에 만나는 점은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야. 이해됐어? 근데 만나는 점의 x좌표의 종류는 이렇게 세 가지가 되겠네요. 이해됐습니까? K1, K2, K3. 괜찮아? 자, 오케이. 됐어요. 자, 그러면 fx를 예측할 수 있어요. Fx는 최고차항 계수 1입니다. 아, 마이너스 1입니다. 위로 볼록이니까. 그리고 꼭지점이 8,6이 16이에요. 그래서 fx를 이렇게 바로 예측할 수 있고. 자, gx는 어떻게 돼? 꼭지점이 0, 8,0이겠네. 꼭지점이 gx는. 그래서 gx는 이렇게 예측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x-8의 전체 제곱 이렇게 플러스 0 이렇게 돼. 이렇게 됐어. 자, 그래서 F11, G6을 여러분들 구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요 문제 잘 나와요. 요 그림 기억하세요. 폭도 같아야 되고, 축방도 같아야 된다라는 거, 이거 기억하세요. 이거 세 개. 만나는 점의 개수. 그러니까 종류가 세 개여야 돼. 만나는 점은 여러 개가 있어도 돼. 여섯 개, 일곱 개 뭐 돼도 됩니다. 알겠습니까? 근데 종류, 이 만나는 점의 X좌표의 종류는 세 개가 되려면 그림이 이것밖에 안 된다 라고 저번 시간에 이 비슷한 문제 봤었지, 여러분들. 요거 기억하고 있어야 된다. 16번. 알겠습니까? 오케이.